항상 교인들에게 이렇게 자주 언급하던 것이 후반기에 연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내부적으로 외부적으로도 이제 뭐 교회 주축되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연합하여서 정말 내년에는 하나님의 사업이 더욱더 번창하도록 하자 하는 것이 연합이었습니다. 그 연합이 어느 곳에서 이루어져야겠지만 특별히 광주중앙교회도 성도 하나하나가 깊이 연합하여 이번 2024년에 하나님의 사업들이 많이 확장되고 하나님을 모르는 영혼들이 교회로 인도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 재림교회 기본교리 중에서도 하나죠. 이 11장 이 그리스도의 연합인데, 이 고린도전서 12장 12절부터 31절에 이 그리스도의 안에서의 연합이 무엇인지 너무 세밀하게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린도전서 12장 12절부터 31절을 같이 펴셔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크린엔 가져오지 않았기 때문에 가지신 성경을 펴시고 고린도전서 12장 12절부터 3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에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다 한 성령으로 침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몸은 한 지체뿐 아니요 여럿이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 인하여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 인하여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뇨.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뇨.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하지 못하리라. 이뿐 아니라 몸에 더 약하게 보이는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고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요구할 것이 없으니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존귀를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하여 돌아보게 하셨으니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즐거워하나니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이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하는 것이라. 다 사도겠느냐? 다 선지자겠느냐? 다 교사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제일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이 고린도전서 12장 12절부터 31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그것을 우리의 마음속에 새기고 우리가 행동으로 할 수 있다면 우리가 좋은 연합을 이룰 것이라 확신합니다. 우리가 서로를 시기하거나 질투하는 일도 분명히 없을 것입니다. 여기 제가 짧게 간략하였는데요. 첫째로 이곳에서 얘기하는 것은 각각의 모든 신체들은 중요합니다. 어느 한 부분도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어요. 약해 보이거나 또는 좀 더 없어 보여도 그것은 중요한 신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각각의 모든 신체들은 서로를 협력하여 도와줘야 됩니다. 셋째는 각각의 모든 신체들은 서로를 돌보아주는 것은 당연하죠. 그리고 이 네 번째가 참 중요하죠. 질투하거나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고린도전서 이 후반부에 기록하는 것처럼 12장 후반부에 기록하는 것처럼 다 사도나 다 선지자냐, 교사냐, 각각 가진 달란트가 다 분명히 다르죠. 드러나지 않은 우리 성도 여러분께 드러나지 않은 달란트도 있을 것이고, 더 뛰어난, 저 같은 경우는 노래를 잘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국제교회는 노래 잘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부러울 때가 <laughs> 있어요, 가끔은. 그렇지만 그것은 그 친구가 가진 달란트고 또 제가 가진 달란트죠. 하지만 또 중요한 것은 이 마지막 31절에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더 큰 은사를 사모해야 됩니다. 더 큰 은사는 사랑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믿음, 소망, 사랑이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이 사랑을 우리가 갖도록, 이 사랑은 개개인 모두가 가져야 되죠. 그래야 완전한 연합이 이루어집니다. 우리 이 모두가 저희 지금 우리가 가진, 각자가 가진 달란트에 만족하고 감사하고, 그렇지만 더 원해야 되는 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이 광주중앙교회 우리 모두가 사랑을 간절히 하나님께 간구하고 얻어서 큰 연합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연합은 당연히 중요한 것입니다. 뭐 교회뿐만 아니라 어느 단체에 가더라도 어느 그룹에 가더라도 연합을 강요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어쩌면 이 한국은 초등학교 때부터 연합을 강조해요. 제 기억 속에 저희가 어렸을 때 이 선생님께서 우리 아이, 제 친구들과 저를 이렇게 기합을 주면서 앉았다 일어났다를 시켰어요. 그때 이제 구호를 외치게 하죠. 구호는 우리는 하나. 앉을 때는 우리는 하나. 우리는 하나. 이 학교뿐만 아니라 어떤 뭐 캠프에 참여하더라도 이것이 꼭 빠지지 않는 것 같아요. 항상 얘기하는 것은 우리는 하나. 어느 단체든 이 연합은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교회도 연합은 당연히 중요하죠. 그렇다면 세상의 연합과 교회의 연합은 무엇이 다를까요? 뭐 대학교를 가서도 이 MT라는 곳에 꼭 가게 되죠. 이제 뭐 제 동생이 이제 대학교에 가서 MT를 갔던데 MT가 무슨 약자냐면 멤버십 트레이닝이에요. 연합하려고 가는 거예요. 근데 세상에서 제가 이제 처음 대학교 이 동강대를 다닐 때 그때 MT를 갔었어요. 근데 참 뭐 듣긴 들었지만 이 멤버십 트레이닝이라고 했는데 참 교회에서 보여주는 이 연합과는 너무나 다른 모습이죠. 지금도 그렇게 진행되는지 모르겠어요. 뭐 기합도 주긴 했지만 첫 번째로 세상에서 아주 극단적인 예죠. 연합을 위해서는 서로의 못 볼 곳을 봐야 우리가 연합할 수 있다. 그래서 술을 엄청나게 먹습니다. 그래서 아주 술을 취해서 아주 추한 모습을 보이게 되죠. 그러면 그것을 보고 서로 웃고 이제 연합을 하는 거예요. 너 못 볼 걸 봤고 나 못 볼 걸 봤으니까 서로를 이해할 수 있게 되고 가까워져서 그런 연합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연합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교회의 연합은 훨씬 더 특별하죠. 그리고 그곳에는 특별한 힘이 있습니다. 제가 선교사에 갔을 때, 천명 선교사에 갔을 때 이제 저희가 언어 교육을 받고 그리고 이제 성경 교육을 받기 전에 이 민도르 트레이닝을 가게 됩니다. 뭐 선교사를 갔다 오신 분들은 이 민도르 트레이닝에 대해서 아실 텐데요. 이 민도르 트레이닝은 한 5일부터 6일간 동안 민도르라는 섬에 가서 육체적인 훈련을 받습니다. 그때에서도 강요하는 것은 연합입니다. 이 한국 선교사들 그리고 필리핀 선교사들과 함께 연합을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이 선교지에 가게 되면 저희가 필리핀 선교사 한 명, 그리고 한국인 선교사가 한 명 이렇게 해서 둘이 가서 이제 선교를 하게 돼요. 그럼 그곳에서 얼마나 많은 이 사건, 사고들이 일어나는지 모르겠어요. 그걸 대비하기 위한 것도 있지만 또 이 민도르 트레이닝을 통해서 그 트레이닝 속에서 이 훈련 받는 선교사들을 이 육체적으로 극한까지 이끌어서 이 극한에서 예수님을 찾도록 인도합니다. 그래서 시도 때도 없이 기도하도록 하고 시도 때도 없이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도록 이렇게 훈련을 주시는 분이 이 강요를 해요. 그러면서 우리가 육체적 어려움이 왔을 때 예수님을 부르고, 그리고 우리 동료가 뒤처졌을 때는 동료를 도와서 함께 연합해서 함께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선교사들을 연합하도록 이끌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에서의 연합은 제가 극단적인 예를 지금 보여주고 있지만 뭐 MT에서의 그리고 지금 선교사 트레이닝에서의 이 선교사 교회에서의 이 연합은 세상에서의 연합과 확연히 다릅니다. 이 세상에서의 연합은 연합하라, 연합하라, 서로 대화하도록 하고 서로 어떤 경험을 하도록 하지만 이 교회에서 성경에서 연합은 우리 스스로 다 제 친구와 제 동료와 연합을 하도록 하는 거지만 이 교회에서 연합은 우리가 교인들과 연합이지만 그곳에서 우리는 도움을 받아야 돼요. 누구의 도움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도움이에요. 이 로마서 6장 3절부터 6절에 있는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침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이 로마서 6장 3절부터 6절에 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침례를 통하여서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함으로써 누구와 연합하게 돼요? 우리가 먼저 그리스도와 나와 그리스도와 연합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민도르 트레이닝에서 자꾸 얘기했던 것처럼 너가 극한으로 갔을 때, 힘들 때, 육체적으로 힘들 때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너가 기도를 하여서 예수님의 도움을 구해라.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힘을 얻고 예수님과 먼저 연합하고 이제 동료들과 연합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교회에서의 연합은 우리가 먼저 그리스도와 연합을 하여 그리스도의 힘을 입어서 성도와 연합을 한다는 것이 아주 큰 다른 점이 있습니다.
모든 단체에는 연합이 필요합니다. 교회에서도 연합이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 재림교회 주석 이 교리에서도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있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이라는 것이 있는 것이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고 성도들과 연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연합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1장 18절에서는 그의 몸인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라. 예수님께서 머리가 되시고 우리가 몸으로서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연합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완전한 연합을 목표로 하지 않습니다. 완전한 연합을 목표로 하지 않아요. 우리가 지향하는 것은 성령 안에서의 연합입니다. 불화가 있을 수도 있어요. 사도행전 13장 13절 그리고 15장 37절에도 이 사도 바울이 첫 선교를 나갈 때 사도 바울과 바울과의 이 불화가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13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저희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첫 선교여행을 떠날 때 바울과 바나바가 선교를 떠나면서 어린 청년 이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갔어요. 근데 마가가 이 바보섬에서 선교를 열심히 하고 다음 이제 육지로 나올 때 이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로 갈 때 이 요한이 어떻게 했어요? 떠나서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이 사도행전 15장 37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도행전 15장 37절입니다. 바나바는 마가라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한 가지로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다른 곳으로 갔어요. 그래서 1차 선교여행에 떠나고 예루살렘에 보고를 하고 2차 선교여행을 떠나기 전에 이 바나바와 바울이 무엇을 했어요? 심히 39절에 다투었어요. 이 바나바는 뭐라고 얘기해요? 마가를 다시고 데리고 가자. 근데 바울은 뭐라고 그래요? 아니다. 이 포기한 이 젊은 청년을 데리고 가면 우리 선교에 지장이 있기 때문에 얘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성경에서 그냥 다툰 게 아니라 뭐라고 얘기해요? 39절에 서로 심히 다투었어요. 완전한 연합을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의 연합을 추구합니다. 저도 이 선교사, 천명 선교사에 있을 때 약간 비슷한 경험을 하였습니다. 이 제 파트너, 필리핀 파트너와 함께 이제 필리핀에 있는 북쪽으로 파송되어서 그곳에서 이제 선교 활동을 한 4개월 동안 이 친구와 정말 불화 없이 열심히 자기 파트를 나누어서 뭐 고등학교 가서 성경도 가르치고 집집 방문도 매일 다니면서 뭐 성경 논쟁도 다른 교회와 하러 다니고 뭐 이렇게 열심히 3, 4개월 동안 활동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4개월째 됐을 때 이 친구가 갑자기 저에게 자기 어머니가 아파서 잠시 집에 다녀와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선교사의 봉급이 많진 않지만 이 봉금까지 다 가져가야 됐다는 거예요. 저희가 그때 돈으로 한 2,000불 받았으니까 뭐 둘이 합쳐서 한 10만 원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아껴 쓰면서, 근데 이제 봉급을 받자마자 자기가 이제 집에 갔다 와야 된다고, 그리고 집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그 친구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뭐 일주일이 지나고 2주일이 지나고 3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도 이 친구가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한 달 동안 이 통역이 되지 않으니까 그쪽에는 제가 있던 선교지에는 영어를 할 수 있는 친구들이 거의 없었어요, 사람들이. 그래서 이제 따갈로그 통역이 필요했는데 제가 활동을 거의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제가 선교지를 떠나서 다른 곳으로 옮기게 됐는데, 여기 바나바는 제 경험 통해서 바나바는 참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요. 저 같아도 다시 그 필리핀 선교사와 함께 선교지로 파송한다면 저는 가지 않겠다고 <laughs> 얘기할 것 같아요. 정말 잘 되고 있었고 전도에도 진행했었는데 아주 이제 수확도 잘 거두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갑자기 떠나더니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나바는 그럼에도 이 마가를 데리고 오려고 하고 바울은 데리고 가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선교의 대가 이 바울도 자기의 첫 동역자 바나바와 성경에서 기록하는 것이 심히 다투었습니다. 하지만 이 성경절을 가지고 어떤 학자들은 이 긍정적으로 이것을 바라보면 이렇게 해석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 심히 다툼을 통하여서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서게 되었고, 그로 인하여 새로운 청년이 또 선교에 투입되었고, 그로 인하여 더 많은 지역에 선교가 이루어질 수 있었다라고. 왜냐하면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다른 곳으로 떠났고, 그리고 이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또 다른 곳으로 갔어요. 이 두 유명한 아주 훌륭한 선교사들이 나누어서 각자의 제자들을 데리고 다른 곳에서 선교를 함으로써 이 복음이 더 빨리 더 넓게 퍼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해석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교회 안에서 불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불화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런 와중에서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연합을 이루고 있다면 이 바나바와 바울처럼 심히 다투더라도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이 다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더 널리 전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안에서 연합하고 있다면 어떤 사소한 의견 충돌, 사소한 말다툼이 있더라도 이 일을 통하여서 일하실 수 있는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이 경험을 아주 조금이지만 이 그리스도 안에서의 연합이 이 국제교회에서 조금 이루어졌었습니다. 제가 뭐 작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작년 후반기에 연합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연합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자. 지금 저희가 안식일 저녁 이 금요일 시간에 같이 이제 기도의 시간을 갖는데 이 시간마다 항상 연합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연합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올 초에 저희가 조금의 의견 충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위기라고 할 수 있어요. 참 그렇게 어렵진 않았지만 그래도 약간의 의견 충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조정할 필요도 있었고 근데 제가 뭐 자세히 얘기해 드릴 수는 없지만 이 조그만 사소의 충돌을 통하여서 어떻게 보면 그 순간에는 참 2024년 이 국제교회가 어떻게 될지, 우리의 이 사역이 어떻게 될지, 벌써부터 이렇게 방해를 받는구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었지만 한 하루 이틀, 일주일 후에 제가 그 안식일이 마치고 집에 가는 길에 제가 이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이 바나바와 바울의 이야기가 떠올랐어요. 둘이 다툼이 있었지만 이 일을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 하나님. 그 일을 통해서 더 많은 곳에 더 많은 인력이 투입되어서 이 하나님의 사업이 더 번창하게 되었구나. 그래서 이 국제교회가 이 사소한 다툼을 통해서 좀 더 조직적으로 갖춰지고 필요한 부분이 보수되었습니다. 그 순간에는 다툼이 있었지만 이 사소한 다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제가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뭐 우리가 목표로 하는 것은 완전한 연합이 아닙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성령 안에서의 연합입니다. 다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성령 안에서 연합을 하였다면 그 다툼을 통해서 분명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 분명합니다. 미국의 한 침례교회 유명한 설교자 이 칼 베이츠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서 성령을 거두어 가신다면 현재 교회에서 하는 모든 일의 몇 퍼센트요? 95% 정도가 그대로 진행될 것이고 그 차이를 알 수 없을 것이다. 이 교회에서 진행되는 모든 사업들이 성령 하나님께서는 안 계셔도 진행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반어법이죠. 성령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 성령 하나님께서 안 계신 교회가 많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는 성령 하나님 없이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17장 22절 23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저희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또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저희도 사랑하는 것을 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써이다. 여러분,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셨죠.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두 다 연합했어요. 근데 오순절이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에 요한복음 14장부터 18장부터 18장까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그것의 핵심은 무엇이에요? 내가 너를 사랑같이 사랑하라. 그리고 어떻게 되어라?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거와 아버지께서 내 안에 있는 것이 하나 된 것처럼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서 무엇이 돼야 돼요? 있어서 하나가 되어라. 하나가 되어라. 그것을 말씀을 듣고 이 제자들이 기도하니까 오순절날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성령이 임하셔서 이 사도행전 2장 마지막 41절, 42, 43절에 그들이 모두 모든 물품을 서로 통용하고 완전한 연합을 이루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 이 교회에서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우리가 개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와의 같이 죽고 같이 살아 부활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 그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 되는 것이 교회 안에서의 연합입니다. 여러분, 그 연합이 이 2024년 이 국제교회, 제 바람으로는 국제교회 꼭 일어나고, 그리고 이 광주중앙교회에서도 이 연합이 꼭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